아니, 도저히 이건 안 되겠다. 어. 길이 없다, 길이. 뜬뜬뜬뜬뜬뜬뜬뜬. 자, P를 누르면 어, 예상을 해야 됩니다. P를 누르면 어, 일단은 자, P를 눌러요. 어, 파워가 떨어지죠? 파워를 이렇게 다 죽여버리세요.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죠? 깔끔하죠? 원래는 요 위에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리셋. 어차피 리셋해도 어, 피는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다시. 피가 아니고 동전. 다시, 다시. 일단은 피를 여기 들고 와서 누르면 떨어지죠? 그럼 기다리세요. 어, 기다리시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 올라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죠? 음. 한 번 더 누르면 어, 다 떨어지네요. 아, 여기로 쏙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 두 번을 열어야 된다. 어, 두 번을. 알겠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피 들고 오고 누르고 음, 음, 누르고 파워 들고, 그죠? 파워 들고, 아, 여기서 누르면 안 되고 나갔다 들어와서 저기 피가 있잖아, 그죠? 어, 피가 있거든요. 아차, 피를 들고 여기서 어, 누른 다음에 파워를 집어 던지면 어, 동전이 다 떨어져요. 그죠? 어, 동전이 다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다렸다가 들어갔다가 나와서 다 떨어져요. 어, 그래요. <laughs> 어, 다 떨어져요. 어, 다 떨어지거든요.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가죠? 음, 음. 어, 난 이제 어떡하죠?
어, 마지막 죽기 전에 이거 하나 던져주고 갔는데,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어, 저 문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저 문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 고민을 좀 해봅시다. 일단은 제일 처음에 누르는 건 맞아요. 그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어, 여기서 얘를 밟고 얘 올라가잖아. 그럼 던져. 어, 그러면 이 한 줄만 없어져야 되는데. 음, 잠시만요. 어. 피를 다시 갖고 와서, 어, 파워를 누르면 파워가 저리로 떨어지네. 그러면 끝났죠 뭐. 어, 다시. 어, 저 파워로 요 한 줄만 없애야 돼. 지금 저 꽃이 올라가 있는 저 한 줄만 없애야 돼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모르겠습니까? 음. 제일 밑에 줄에 있는 동전을 없애면 안 돼. 그러면 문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파워를 던지면 이제 저 동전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죠? 어, 파워를 들고, 음. 여기서 올라가서 던져. 그지? 그럼 동전이 다 떨어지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끝났죠 뭐. 어. 이러면 망한 겁니다. 음, 깔끔하게 망했고. 저 파워로 저 한 줄만 딱 없애야 돼. 한 줄만. 파워 위에 올라간다고? 파워 위에 올라가면 뭐하죠? 어, 파워 위에 올라가면 파워를 던져야 돼. 음, 파워를 저 포탄을 이용해가지고 파워를 던져야 돼요. 음. 아, 왜 다 떨어져? 응? 끝이잖아 이러면. 음, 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음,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요 위에 올라가서 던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뭐 파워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laughs> 파워를 어 내가 내가 보이면 그냥 다 없어지는 건가? 음, 어떻게 해야 되지? 파워 작동 원리가 뭡니까 여러분들?
맨 처음에? 맨 처음 어떻게 했어요? P 다시 누르고 파워 던지는 거? 근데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결국 요 두 줄이 남아요. 두 줄이. 음, 여러분들 밑에 지금 동전 두 줄이 남아. 어. 지금이다. 음, 골치가 아프네요. 아! 음, 어떡하죠? 아, 일단 아까 제일 처음 했던 대로 한번 해봅시다. 아, 아까 제일 처음 했던 대로. 근데 여기에 파워를 꺼낼 수가 있긴 있거든. 요렇게 해가지고. 아! 어, 다 터졌네요. 음, 그렇습니다. 음, 방법이 없네요. 저 아랫줄만 어떻게 남기지? 음. 나름, 나름 퍼즐인데. 아, 동전 먹었다. 음, 이렇게 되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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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천장에 던지니까 됐다. 어, 됐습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음. 음, 천장에 던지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누르고, 야! 아! 아, 들어왔다. 들어왔어. 와! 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뭐 이렇게 힘들어, 익스퍼트가. 음, 익스퍼트가 왜 이렇게 힘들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파워는 범위였다. 어. 내 시야랑 상관없이, 어, 상관은 있는데 범위, 범위가 우선이었다. 음. 그런 뜻이네요. 좋습니다. 아, 어, 굉장히 평화로운 맵으로 왔네요. 어. 들어가라고 하면 꼭 들어가기 싫은데. 아, 아이, 뭐야. 하지만 Z키를. 이야, 길이 없는데? 뭐죠? 나 이 길은 맞는 것 같긴 한데. 요 위에 길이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음, 여기. 오케이. 음, 아, 뭐야. 음, 어서오세요. 다시 오셨네요. 아, 뭐야, 이거. 근데, 맵이. 아! 아! 아, 이렇게 돼야지. 어, 늦게 퇴근했을 때는 맥주 한잔 사가지고 오세요. 음. 어, 날도 더운데 맥주 한잔 하시고. 저도 오늘은 밤에 맥주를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슈익은 아니고 아까 슈익 완전 실패했어요. 어, 완전 실패하고 익스퍼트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타. 어, 요런 거, 요런 거 줄 때는 무조건 타야 돼요. 무조건 타야 되고, 타면 이제 얘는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들. 음, 얘는 올라갑니다. 올라가. 소주는 좀 무겁지 않습니까? 내일 또 출근해야 된다면서.
응? 아! 아니, 내일 또 출근해야 된다면서. 여름엔 맥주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여름엔 맥주지. 뭐야, 자동차다, 자동차. 따다, 따단, 따단. 문을 닫는다. 오케이. 아, 끝입니까? 뭐죠? 익스퍼트 맞아요? 익스퍼트 맞아, 이거? 사기당한 것 같은데? 아, 물론 이제 미성년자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 어, 음료수도 권해드립니다, 음료수. 음, 사이다. 특히나 이제 사이다. 음. 아! 아! 아. 이야, 들어가질 못한다. 음. 버섯 먹고 바로 저 벽돌을 부수긴 힘들고, 버섯 먹고, 버섯 먹고, 별 나왔다, 별 나왔다. 어, 나이스. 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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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징어 온다, 오징어 온다. 뭐야, 어떻게 지나가? 아, 저 사이로 가라고? 말도 안 돼. 둘이 다르게 점프하잖아.
아, 어떻게 사이로 지나가? 응, 기다려, 기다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지금이다! 이렇게 하고, 어, 버섯 하나 먹고, 그 다음에 별을 한 번 더 먹고, 여러분들 이제 학살한 다음에 별을 또 먹고, 학살하고, 또 먹고, 학살하고, 어, 갑시다. 어, 이제 그만 가고, 그만 학살하고, 이번 아랫길로 가볼게요. 아랫길로. 어, 여기로. 그죠? 아, 저 밑에 별이 또 있네. 어, 별이 또 있네. 음, 별 봤어요, 별. 음, 먹고, 어, 기다렸다가, 먹고, 지금 올라가면 이제 별이 나오거든요. 어, 별 먹고, 내려가서, 어, 버섯 먹고, 이거 열고, 어, 별 먹고, 기다렸다가, 어, 별 하나 또 먹고, 출발. 밑에 가면, 아, 여기 말고, 어, 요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별! 아, 여기서 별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다고? 와! 아, 익스퍼트도 오늘 안 도와주네요. 익스퍼트도 안 도와줘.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징그럽게. 지금이다! 여기서, 어, 요 안으로 들어가서 별 먹고, 하나 더 먹자. 어, 어, 하나 더 먹고 출동! 별 먹고, 버섯! 꽃! 아! 아, 내 꽃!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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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아. 아. 아, 이런. 아, 근데 불을, 불을 쏴가지고, 어, 도망갔어야 됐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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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여기 앉아있으면 오네. 어. 여기 앉아있으면 와. 아, 자, 자. 꼭대기가 아니고 이제 불 피하려고 갔어요. 불 피하려고. 어. 어, 불 피하려고. 여기서 별을 좀 데리고 가서, 어, 좀 이따가 먹자. 어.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 어, 여기, 여기까지. 이거지, 이거. 깔끔합니다. 빠란. Nice, nice. Good, good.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